음, 다시 해보자. 지금 아예 너무 오랜만에 왔는데 스윙을 막 마음대로 해서 기본 동작을 지금 이제 어, 다시 해보자. 자, 하나, 둘, 셋. 자, 잠깐만. 어. 이게 이런 게 있습니다. 우리가 클럽을 이렇게 잡잖아, 그치? 클럽을 이렇게 잡았을 때 보통 어떨 때는 이렇게 몸에 붙여서 이렇게 가기도 해. 이렇게. 왜 갈까? 간격을 유지하고 처음 시작은 골프는 첫 시작이 한 여기까지도 그렇고 겨드랑이가 붙은 느낌이 있어야 돼. 왜냐하면 무거운 걸 든다고 생각해봐. 우리가 이렇게 들면 어때? 힘을 잘 쓸 수 있어? 자, 무거운 걸 들 때 내가 이렇게 들면, 그렇지, 몸을 체중을 쓸 수 있는 거야. 미는 것도 마찬가지야. 이렇게 미는 거랑 이러고 미는 거랑 같은 원리야. 그럼 어떤 느낌이냐면 우영이가 지금 갈 때 그냥 손으로 막 이렇게 올라간다고. 손으로 이렇게. 그럼 올라가면 길도 막 바뀌어, 마음대로. 어떤 날은 이렇게 가고 어떤 날은 이렇게 가고. 그렇게 가야 되는 게 아니라, 잠깐만, 이거 긴 걸로 한번 보여줄게. 자, 여기 선생님이 이거 이렇게 해서 보면 지금 여기 몸이 다 있어, 그지? 수민이도 봐봐. 자, 내가 이렇게 몸이 다 있어. 이렇게. 그치? 다 있는 거를 양손을 잡았는데 내가 잘 보여주기 위해서 이걸 들을게. 다 있는 상태에서 몸이 돌면 어때? 자, 측면에서 봐봐. 계속 다 있는 거야. 떨어지지 않았어, 그지? 계속 다 있어. 근데 이걸 손으로 가면 어떻게 될까? 떨어진다고. 자, 측면에서도 봐봐. 내가 지금 다 있는데 이 상태가 그냥 돌면, 몸에 돌면 이 다 있는 상태에서 올라가면서 백스윙 플레인이 만들어져. 그런데 여기서 시작할 때 손으로 올라가잖아. 예를 들어 손을 많이 쓰면 이게 떨어졌지. 벌써 떨어졌잖아. 그럼 어떻게 올라가? 내 마음대로 막 올라가고 싶은 대로 올라가는 거야. 어떤 날은 안으로 갈 거고, 어떤 날은 바깥으로 갈 거고. 그러기 때문에 절대, 그래서 배에 붙여서도 연습을 많이 하는 거야, 우리가. 여기서 손으로 출발하는 게 아니라 떨어지지 않는 거야. 오른발 앞에까지는 이렇게 떨어지지 않고 가는 거야. 붙은 상태에서. 자, 오른발 앞에서 몸은 돌면서 또 손은 올라가. 그때 겨드랑이도 우리 끼워놓고 연습 많이 하잖아, 그치? 가서 길이 만들어줘야지. 그리고 회전 골반, 예, 다운스윙 이렇게 경첩처럼 접히고, 어, 회전할 때 이렇게 힌지 만들어지고, 타, 이 느낌이 만들어질 거야. 클럽 갔다가는 골프 채로 쉽게 한번 보여줄게. 골프 채로는 어떻게 연습하냐면 좀 짧게 잡는 거야, 이렇게. 여기 닿게. 어, 단 거 보여? 이렇게? 보이지?
자, 이렇게 닿다고 생각하고 닿은 게 떨어지지 않게 배꼽에 그대로 몸이 돈다. 여기까지 오른발 앞에까지 안 떨어졌잖아. 그지? 여기서 올라가는 연습을 그리면 어떻게 되냐면 봐봐. 내가 이렇게 돌면 안 떨어, 몸에서 안 떨어뜨리고 여기서 간 다음에 올라가면 이 플레인이, 이 궤도가 정확하게 만들어져. 근데 내가 이거를 아까 저거 잡았듯이 막 이렇게 가. 이렇게 되면 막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. 지금 그게 너무 안 돼. 처음에는 무조건 이 동작이 돼야 돼. 그리고 상급자도 이 동작이 돼야 돼. 그리고 될 수 있으면 겨드랑이는 딱 붙여놓는다. 오케이? 어, 들어가 봐, 여가. 이게 안 되면 골프가 너무 힘들게 다녀. 봐봐. 그렇지. 둘. 그렇지. 셋. 고개는 떨구지 말고. 이건 또 별개 문제고. 다시, 다시 어깨 힘 빼고 다시 백스윙. 스탠스. 고개 하나. 몸이 돈다. 그렇지. 둘. 더 올라가 봐. 셋. 회전. 이렇게 어깨 힘 좀 빼자. 어깨 힘 너무 들어가. 요거 절대 까먹으면 안 돼요. 오케이. 요거 저장해 줄 테니까 나중에 봐. 요게, 요게 가장 기본이에요. 기본. 스윙 만드는 기본. 스윙 플레인. 플레인이 좋아야지 패스가 잘 나와. 패스랑 앵글이 잘 나와야지 공이 크게 편차 없이 다닌다. 지금은 약간 덮어친다. 이렇게 힙을 뒤로, 힙을 살짝 뒤로 힌지가 잡, 이 엉덩방아 치듯이 밀어놓고 채가 떨어지는 거야. 그럼 무릎은 알아서 펴져요. 다, 자, 다시, 다시. 지금도 손이 먼저 리드한단 말이야. 붙었다, 배꼽에 대봐. 오케이. 하나, 오른발 앞에까지 돌고, 손 안 쓰고, 더 돌아야지. 돌지 못해. 왜 그럴까? 어, 그렇게 가야지. 둘, 올라가. 돌면서, 고개, 고개. 오케이. 다시. 원래 자리. 가보자. 하나, 몸이 둘, 팔 멀리, 오른팔도 멀리, 셋. 고개 떨구지 말고, 오케이. 요렇게 연습합시다. 음, 잠깐 하나 까먹은 게 있어서 다시 하나 더 알려줄게. 질문 잘했어, 수민이가. 줘봐. 자, 여기 닿으면 어떻게 가냐고 물어봤잖아. 우리가 공이 있는 자리를 생각해봐. 그리고 내가 이렇게 보면 내가 지금 이렇게 길게 있다고 생각해보면 사선이 만들어졌겠지. 이렇게 사선이. 쓴 각도로, 그지? 어. 이 상태에서 공이 있다고 가정하고 이 사선이 몸에 이렇게 붙은 상태였다가 올라갈 때는 떨어진 다음에 내가 거울을 보는 거야. 그러면 내 이 그립 끝이 원래 있던 사선 정도에서 만들어졌냐? 이해돼? 어? 이렇게 되면 안 되지. 반대로 너무 이래도 안 되고 너무 이래도 안 되고, 그지? 내가 어드레스한 각도 이렇게 내 몸이 관통되면 일, 가생의 선이 있다고 생각을 해보자. 이 채가 짧으니까 이렇게 쓰겠지. 그럼 이렇게 돼 있을 거야. 이 상태에서 돌아. 오른발 앞에서 자, 간다. 그러면 내 사선이 이렇게 되겠지. 어. 그런 다음에 다운스윙이 회전 힙을 뒤로 끌면 그 사선대로 이 오른 팔꿈치가 겨드랑이에 붙고 이렇게 내려왔다가 풀려서 로테이션 넘어가는 거야. 이렇게.
오케이? 이게 이제 스윙 플레인이랑 패스가 만들어져야 돼. 다운스윙 때도 그립 끝이 그 사선 쪽에서 움직일 수 있게.
이렇게 대고 아 이렇게 대고 한다고 했잖아요.
뭐라고? 어.
네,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나서 내리고 나서 이거 돌릴 때 이게 여기 닿는 게 정상이에요?
음. 짧게 잡으면 닿지, 당연히. 근데 지금은 닿으면 안 되지.
다 맞네.
백스윙 연습하는데 다운스윙 때는 닿으면 안 되지. 그러니까 다운스윙까지 그런 식으로 연습을 하면 안 되지. 무슨 얘기냐면 <laughs> 이거 지금 백스윙 연습이잖아. 여기가 닿아서 하나, 둘, 회전하고 회전하고 내리면 여긴 당연히 닿지. 손이 로테이션 되니까. 이해돼?
네.
백스윙 연습을 하는 거지 팔로우 연습을 하는 게 아니잖아. 다시, 자, 이렇게 연습을 해서 여기까지만 끝나야지. 그 다음에는 길게 잡고 이렇게 돌아가는 연습을 해야지. 이해돼? 네. 오케이. 궁금한 게 있으면 지금처럼 질문을 자꾸 해줘야 돼. 헷갈리지 않게. 어드레스 잘 써야 돼. 무릎 세우고 등 펴주고 고개 들고. 오케이. 하나, 둘, 겨드랑이 붙이고, 그렇지. 회전, 셋, 내린다. 그렇지. 고개 됐어. 여기까지. 어, 이 연습을 계속 해야 돼. 반복, 반복, 반복밖에 없어.